안녕하세요, 열쓰입니다. LG G6 안드로이드 팔 점 영 오레오 업데이트 완료하셨나요? 지난 시간에 간단하게 업데이트하는 방법만 다뤘었죠. 오늘은 크고 작은 변경점들 체크해볼까 합니다. 기존에 제가 갤럭시 에스 나인, 에스 나인 플러스, 안드로이드 팔 점 영 예, 먹였을 때 주요 변경점들 그리고 사용 팁들 다뤄놓은 영상이 있는데 그거 보셔도 살짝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찌됐든 오레오 중복되는 점들이 몇 가지 있거든요. 하지만 G 식스에서는 새롭게 추가된 기능들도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안드로이드 팔 점 영 오레오 업데이트 후에 가장 먼저 변경된 거는 기본 런처입니다. 유엑스 육 점 영 플러스가 적용이 됐죠. 해서 기본 런처에서 홈 플러스 앱 서랍도 함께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아이콘 모양 역시도 기본형, 둥근형 뭐 등등 총 네 가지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한 여러 애니메이션도 입맛에 따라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설정 인터페이스가 조금 변경이 됐어요. 종전 안드로이드 칠 점 영 누가 버전에 비해서 좀 더 직관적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메뉴에 메뉴를 타고 들어가는 이 깊이감 있는 depth 역시도 탈피를 했습니다. depth를 간소화함에 따라서 설정 메뉴를 찾는 번거로움도 굉장히 줄었습니다. 또한 메뉴에 따라서 간략한 설명들도 추가가 됐기 때문에 좀 더 편리해졌습니다. 주목되는 기능 중에 하나가 역시 배터리죠. 배터리 성능이야 직접 테스트를 아... 배터리 성능과 관련된 이런 기록들, 그래프도 변경이 됐고요. 또한 절전 모드가 추가돼서 좀 더 효율적으로 배터리를 관리할 수 있게 됐습니다. 게임도 많이 하시죠? 이번 안드로이드 팔 점 영 오레오 업데이트 하시면 설정, 그리고 일반 게임으로 접속을 하시면 게임 툴이 추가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게임 툴 활성화를 해두시면요, 게임 플레이 시 배터리 관리나 캡처라든지 이런 부가적인 기능들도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나는 필요치 않다 라고 하시면 비활성화 해두시면 되겠죠. 그리고 많이들 불편해 하셨을 겁니다. 이번 업데이트 이후에 소프트키 숨김 버튼이 추가가 됐습니다. 좌측에 보시면 이 도트처럼 찍혀있는 점이 하나 있어요. 얘를 터치하게 되면 필요에 따라서는 소프트키를 숨기고 또는 다시 활성화하는 요 옵션을 선택하실 수가 있게 됐습니다. 안드로이드 팔 점 영 오레오에서는 앱 아이콘에서 바로 실행이란 기능 제공을 해주죠. LG G 식스에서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앱을 길게 누르면 해당 앱을 굳이 실행하지 않고서라도 관련된 메뉴들 곧장 접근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모든 앱이 이 기능을 지원하는 건 아니고요. 점차 확대될 예정이니까 그 점은 참고하시고 사용하시면 되겠죠.
기존의 앱 아이콘을 삭제할 때 그냥 길게 누르면은 이 삭제 버튼이 바로 떴었잖아요. 하지만 앱 아이콘에서 바로 실행이라는 기능이 추가되면서 길게 누른다고만 해서 삭제 버튼이 뜨는 건 아니에요. 여기서 약간 혼돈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삭제하고자 하는 아이콘을 길게 누른 다음에 좌우 혹은 위아래로 드래그를 잠깐 해주면 삭제 버튼이 상단에 나타납니다. 거기에다가 드래그해서 삭제시켜 주시면 됩니다. 스크린 캡처 그리고 GIF 움짤도 좀 더 편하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방법 간단합니다. 설정 들어가신 다음에 탭 메뉴 중에서 화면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메뉴 중에 홈 터치 버튼을 누르시고요. 홈 터치 버튼 배열을 선택하시면 알림창, 캡처 플러스, Q 슬라이드 이 중에서 캡처 플러스를 선택하시고 드래그한 다음에 배치를 해주세요. 내가 캡처가 필요한 순간에 얘를 터치를 하면 좀 더 다양한 캡처 기능 제공을 해주고요. 여기에 내가 원하는 범위를 설정해서 GIF 움짤까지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캡처 플러스라는 아이콘이 나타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앱 업데이트에서 Q 메모 플러스를 반드시 업데이트를 해 주셔야지 이 메뉴가 활성화가 될 겁니다. G six 충전을 위해서 이 케이블을 꽂게 되는데 케이블을 꽂음과 동시에 배터리 충전을 알리는 애니메이션이 추가가 됐습니다. 없는 것보다는 낫잖아요. 그 밖에 크고 작은 애니메이션, 인터페이스, 뭐 아이콘들 변경된 것들이 몇 가지 있어요. 그런 것들은 직접 찾아보시는 재미로 남겨두고, 또한 안드로이드 팔 점 영 오레오의 굵직굵직한 요런 기능들은 갤럭시 에스 나인, 에스 나인 플러스 사용 꿀팁 영상에도 다뤄놨으니까 거기에서 몇 가지를 제외하면 거의 동일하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아, 또 뭐 이렇게 같이 팔아먹는. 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더로그의 열쓰였습니다. 바이! 근데 LG가 G six까지 신경을 써주네. 어, 물론 마지막이겠지만, 네.